5월 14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내 바이오 기업 디앤디파마텍이 미국 멧셀에 기술 이전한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들이 현지에서 본격적인 임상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멧세라는 올해 1분기 실적 보고에서 경구용 GLP-1 수용체 작용제 후보 물질인 MET0975와 MET2245의 개발이 연내 임상 1상 진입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멧세라는 지난 2023년 4월 디앤디파마텍과 약 5,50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당시 이전된 후보 물질은 디앤디파마텍이 개발한 경구용 펩타이드 플랫폼인 오럴링크 기술을 바탕으로 도출한 경구형 GLP-1 계열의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 6종입니다. 이 중 MET0975와 MET2245는 핵심 자산인 디디언기에스에서 파생된 물질로 현재 제형 최적화 및 초기 임상 진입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는 리가켐바이오사이언스와 차세대 ADC로 주목받고 있는 면역조절 항체 접합체 개발을 위한 면역 항암 기전 신규 항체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는 리가켐바이오로부터 upfront와 단기 milestone, 개발 및 상업화에 따른 milestone 그리고 매출액에 따른 로열티까지 받게 됩니다. 다만 양사는 영업상 비밀 유지에 따라 세부 계약 규모 및 내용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는 리가켐바이오의 면역 항암 기전 신규 항체의 글로벌 ADC 개발에 대한 독점적 권리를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관계사인 지아이바이옴과 협력해 엑스프라이즈 재단이 주최한 엑스프라이즈 헬스스팬 대회에서 준결승 진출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엑스프라이즈는 미국의 비영리 재단으로 인류가 직면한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획기적인 과학기술 혁신을 촉진하는 글로벌 경쟁 플랫폼입니다. 1994년 피터 디아만디스에 의해 설립됐으며 민간 우주탐사, 인공지능, 탄소 경감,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억 달러 규모의 상금을 걸고 경연을 개최해왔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과 지아이바이옴이 참가한 엑스프라이즈 헬스스팬 대회는 노화 관련 질환을 늦추거나 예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치료법 발굴을 목표로 합니다. 총 상금은 약 1,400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며 이번 준결승 이후 상위 10개 팀만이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셀트리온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내 처방약 가격을 타국과 동일한 수준으로 인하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행정명령에 서명한 것과 관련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며 세 가지 기회 요인을 제시하고 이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처방약급여 관리업체, 즉 PBM 등 중간 유통구조 개선과 고가 의약품에 대한 약가 인하가 이뤄질 것으로 셀트리온은 내다봤습니다.
셀트리온은 이번 행정명령이 더 나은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며 셀트리온에 미칠 것으로 보이는 영향과 세 가지 기회 요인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휴온스도 트럼프 행정부의 처방의약품 가격인하 행정명령과 관련해 우리 회사의 주력 제품인 국소마취제의 미국 수출에 대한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휴온스는 생리식 염주사제, 리도카인 염주사제 등 총 7종의 FDA 품목허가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 5일에는 1% 및 2% 리도카인 주사제 multi-dose vial에 대한 품목허가를 획득했습니다. 휴온스는 리도카인 등 국소마취제 품목군은 고가약 등에 비해 미국과 유럽 등 선진국의 판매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은 것으로 안다며 휴온스의 주력 수출 품목인 국소마취제 영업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한다고 말했습니다. 국제약품은 일본 로토제약 및 그 자회사인 로토니텐과 안구건조증 치료제 레바아이 점안액 2%에 대한 기술 수출을 위한 1단계 절차로 기술평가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로토제약은 국제약품이 개발한 레바아이 점안액 2%에 대한 독점적인 기술평가 권한을 확보했으며 약 10개월간의 평가 및 교섭기간 2단계 라이선스 계약 체결에 대한 옵션도 갖게 됐습니다. 국제약품은 이에 대한 기술평가 대금을 수령했으며 추후 라이선스 계약이 체결될 경우 추가 계약금 및 상업화 이후 로열티 수익도 확보하게 됩니다. 유한양행이 창립 이래 첫 자사주 소각을 단행합니다. 동시에 자사주를 추가로 매입하며 주주 환원에도 속도를 냅니다. 유한양행은 13일 이사회를 열고 보통주 24만 627주를 소각하기로 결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전체 발행 주식의 약 0.3%에 해당하는 규모로 회사가 보유한 자사주의 약 3.7%에 해당합니다. 자사주 소각 예정일은 오는 23일이며 소각 예정 금액은 총 253억 원입니다. 이번 자사주 소각은 회사가 지난해 발표한 주주가치 제고 계획의 일환입니다. 큐로셀은 서울대와 함께 고형암 CAR-T 치료제 개발을 위한 정부 과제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부 과제 선정에 앞서 큐로셀과 서울대는 지난 1월 신규 고형암 CAR-T 기술에 대한 공동 특허 출원을 완료했습니다. 해당 기술은 면역 억제적인 종양 환경에서도 CAR-T 세포가 면역 활성을 유지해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돼 고형암 CAR-T 치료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돌파구로 평가받고 있다는 게 회사의 설명입니다. 글로벌 임상시험 검체 분석기관인 지씨씨엘은 메디라마와 임상시험 서비스 사업의 상호 협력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협력 의지를 확인하고 임상시험 서비스 및 기술 교류, 공동사업 기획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또 국내외 신약 개발 기업들을 대상으로 개발 전략부터 실질적인 분석 데이터 도출까지 성공적인 임상 개발을 위해 함께 지원할 것으로 뜻을 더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기술학회인 단백질 항체 공학 서밋 보스턴에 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고농도 제형 의약품 개발 및 후보물질 개발 가능성 평가 등 위탁 개발 역량을 소개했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자가 조직 기반의 장 오가노이드를 이용한 ATORM-C의 단기 임상 연구 결과가 글로벌 학회에서 공개됐다고 밝혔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 따르면 해당 연구는 이범재 고려대 구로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이 수행했으며 지난달 스페인에서 열린 2025년 ESG Days 학회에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난치성 베체트 장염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세계 최초의 오가노이드 치료 임상 연구 중간 결과로 치료 안전성과 유효성을 동시에 확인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회사는 설명했습니다. 앱티스는 중국 상하이 소재 ADC 위탁개발 생산 전문기업 케믹스프레스와 툴박스 파트너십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툴박스 파트너십은 서로 다른 기술, 솔루션 등을 유기적으로 결합해 고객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형 플랫폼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